이 번 문제입니다. 이 번 문제는요, 포퍼의 견해로 표현한 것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그랬으니까 사실 이거 y 갖고 푸는 거예요. y. 그치? 이걸 전체를. 그러면 이 글 전체를 뭐야? 논증을 설명해서 x로 시작했지만 과학적 지식으로 이제 적용을 하는 거고, 그럼 과학적 지식이 어떤 식으로 정당성을 추구하냐, 이게 y지. 어떤 식으로 정당성? 반증을 통해서. 그치? 그거를 예- 나타내주면 돼. 이 번 하시면 됩니다. 가설을 세우고 거짓임을 증명하라. 이게 바로 뭐야? 거짓임 증명, 여기에가 뭐야? 반증이라는 거지. 그치? 음, 이 반증이라는 키워드가 구 번인 거야. 쉽게 얘기하면. 좋아. 삼 번 문제. 기역, 니은과 보기에 대한 설명으로. 자, 기역, 니은은 아까 얘기한 모든 까마귀 검다, 검지 않은 까마귀가 있다. 모든 까마귀가 검다는 건 잘못됐다라는 연역을 얘기하는 거고. 얘는 뭐야? 어, 이 까마귀 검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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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로 모든 까마귀는 검다라고 하는 귀납을 얘기한 거지, 지금. 음, 그치? 자, 기, 가가 확실히 참이어도 검지 않은 까마귀가 내일 관찰된다면, 가- 그치? 가가 확실히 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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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이라도 흰색이 언제든지 나온다면 거짓이 되는 거고, 이게 뭐 논리적 오류였지? 동그라미. 니은과 가가 참임을 밝히는 것은 경험적이다. 자, 일단 가가 참임은 경험적인 거 맞고요. 니은은 거 뭐야? 어떤 까마귀는 검지 않다. 이건 뭐야? 경험적이지. 중요한 거지. 어, 그것까지 알아야 돼. 알아야 되지. 왜? 한, 한- 혹시 몰라서 한 번 더 줬잖아. 경험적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것은, 반증을 경험적으로 할 수 없는 건 과학적 근거가 될 수 없다라고 얘기했으니까. 그치? 얘는 경험적인 거지, 지금. 그치? 동그라미. 모든 까마귀는 검다는 니은만으로 거짓임이 밝혀지지만 가만으로 참임을 밝힐 수 없다. 이것도 중요하지. 모든 까마귀는 니은만으로는 분명히 증명할 수 있어. 거짓인지. 하지만 이거로는 증명할 수 없어. 어? 그러니까 너 보고 해. 그러니까 반증을 통해 해. 이렇게 하는 거야. 귀납을 통해서는 증명할 수가 없어. 논리적 오류가 언제든지 새로 생기면, 흰색 까마귀가 생기면 안 되니까. 대신 얘로는 증명할 수 있어. 흰색 까마귀 갖고 오면 끝난다고 게임이. 얘가 아무리 검정색 까마귀를 갖고 와도 게임이 안 끝난다고. 그치? 그 얘기인 거지. 동그라미. 그 얘기인 거지. 자, 기역, 니은에서 디귿이 도출되는 것이나 가에서 나가 도출되는 것은 모두 지식의 확장. 아유, 이씨, 뭐 이렇게 싱겁냐. 지식의 확장 아니라 그랬잖아. 귀납과 연역 중에 뭐만? 귀납만이잖아. 그러니까 뭐만이야. 기역에서 니은, 디귿이 도출되는 건 이건 연역이니까 지식의 확장 아니잖아. 얘는 연역이니까. 얘는 귀납이니까 얘는 맞는 거고. 답 사 번. 싱겁게 또 저걸로 풀리네. 그치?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되게 어렵게 낼 수도 있는 거 지금 난이도 조절하는 거야. 어, 학교 선생님 혹은 출제자들 그 막 학교 선생님 출제자를 뽑혀가잖아. 어, 가갖고 계속 풀어보면서 이거 어려워요. 쉽게 내요. 쉽게 내요. 아마 그랬을 가능성이 커요. 이것도. 음, 이해되니? 다른 선지들도 복잡하고 조금 어렵지만 사실 답이 되는 것도 또 확, 뭐야, 뭐야, 지식의 확장 갖고 되게 쉽게 줘버리긴 했지만 어렵게 낸다면 어렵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공부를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? 다 봐야 돼. 특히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까지 다 봐야 되고 출제자의 의도 다 봐야 되고 어떤 식으로 나오고 있는지 다 봐야 돼. 자, 어휘는 사 번입니다. 오케이?